사실 박사장을 부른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치킨 숙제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치킨 숙제 왔는데 이제 혼자 먹기 심심해가지고 박사장 그냥 불렀습니다, 여러분. 야, 드디어 왔네요.
야,
호랑이 치킨 이겁니다, 여러분. 호랑이 치킨 21세기 혁명.
야, 멋있네, 멋있어. 인정.
리얼 먹어보고 후기 남길게요, 여러분. 치즈볼도 왔고, 좋아요.
와, 지리네.
치즈볼 봐. 이게 호랑이 치킨입니다, 여러분.
교튜브.
이게 호랑이 치킨입니다, 여러분. 호랑이 치킨. 어?
양 실화냐?
아, 근데 아, 이 새끼 옛날부터 먹는 거 그 광고 받고 싶다더니 억텐하는 거 아니냐 너.
향신료 향이 강한데? 맞아. <laughs> 아, 나는 진짜 맛없으면 맛없다 그럴게.
진짜 솔직하게 리뷰하라고 얘기해. 향긋한 갈릭 파우더와 바삭달콤한 콘 후레이크의 범상치 않은 조합.
범상치 않다 진짜.
단짠단짠하고 끝맛은 살짝 매콤하대요. 느끼함을 싹 잡아주는 호랑이처럼.
힘이 솟는 맛이래.
오, 먹어보겠습니다.
범상치 않네, 범상치 않네.
저 처음 먹어보거든요, 여러분. 진짜 먹어보겠습니다. 갑니다.
왜? 야, 맛있는데 나는? 아, 왜? 아, 왜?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야, 진짜 맛있다.
근데 괜찮은데?
나 소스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마요네즈 좆된다.
조합이 미쳤네.
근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아, 이 새끼 먹을 줄 알아. 먹을 줄 알아.
와,
방금 이 늘어나는 거에서
난 그런 생각을 했어.
뭐
생각보다 안 늘어나는데?
늘어난다. 간다. 괜찮아. 그만큼 약간 따뜻하다는 거야.
아, 근데 맛있어요.
맞아, 나.
진짜 맛있는데? 어떤 점에서? 너 치즈볼 많이 먹어봤잖아. 오오오, 뭐야?
나 줄넘기도 할 수 있겠다. 이거 진짜 장난 아니라.
보여줘, 보여줘. 탕수육도 한입 해볼게요. 탕수육도 파냐 근데 요즘?
이거 소스가 약간 옛날 소스 같은데?
와, 리얼 리뷰 간다.
아, 뭔데?
그냥 탕수육이야. 신기한 게 고기가 왜 이렇게 꽉 차있냐?
중국집에서 시켜 먹는 것 같은 약간 다른 맛.
고마워.
아, 근데 여기 탕수육은
경쟁력 있어. 여기 맛있어.
민규님 마요네즈 찍어
여기
보통
먹어도 돼.
다른 느낌이야.
돼지고기 쓰잖아. 60계 치킨.
곰돌이 푸치님 5개 정말 고마워.
닭으로 만든 탕수육이에요. 닭고기예요, 여러분. 근데 이게 속이 꽉 차 있어서 매력이 있어.
민규야 콜라 좀 내려놓고 느끼하면 그만 먹어.
아, 실한 거 봐.
매력이 있어.
터질라 그래.
민교야 지금 배달의 민족 실검에 60계 치킨 올라왔다.
내가 시킨 대로 먹으면 진짜 맛있어. 봐봐. 다리, 날개, 뭐 봉 이런 거 먹은 다음에 마요네즈를 까.
먹방이냐? 라이트나인님 5개 정말 고마워.
그 다음에 좀 뻑뻑한 거 이렇게 먹으면 돼.
민교님 콤.
이걸 또 여기 이 무슨 소스?
아, 매워.
아메오 소스에 먹어볼게요. 진짜 입에서 아매오가 나올지. 아, 매워.
아! 내가 매운 거 잘 못 먹거든?
오, 이거 진짜 매워.
아, 매워.
<laughs> 아, 매워. 아, 매운 소리 나.
아, 근데 진짜 여러분 한번 시켜 먹어볼만해. 진짜 맛있어요. 60개 치킨. 괜찮다.
나 딱 말할게. 외지 감자까지 맛있다. 이건 반칙이야.
아,
먹을게.
어때?
레드카드 퇴장. 야, 진짜.
아,
야, 자진해서 퇴장해야 돼, 진짜.
아, 진짜 양심 지키세요.
야, 진짜. 어때? 어떤? 왜?
사장님 강원도 사람이야. 아, 진짜 사장님 강원도, 이거 강원도 감자야 진짜로.
<laughs> 왜?
맛이 딱 그 맛이 나는데?
그래? 아씨, 나 억울해.
왜?
이 치킨을 오늘 한 게 나 너무 억울해. 나 진짜 억울해.
억울해?
아, 왜 이런 거 여러분만 알았어요?
왜 치킨 추천해달라 그랬더니 이거 추천 안 해줬냐고요, 여러분.
아, 진짜.
아, 나 진짜 짜증나. 60개 치킨 자기들만 알고 먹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양심 뒤졌다. 날개, 다리, 그 다음 뭐 먹어야 되는지 아세요, 여러분?
하트 님 5개 정말 교마왕.
목.
민교야 쿨하다 고추마요랑 비슷함 인정.
목은 봐봐. 이거를 목에 대해 꿀팁을 알려줄게. 목은 이렇게 약간 UFC 선수들이 마우스피스 끼듯이 이렇게.
웅풍당다당당님 5개 정말 교마워. 거냐?
모두의 나랑님 5개 정말 교마왕.
뭐가 먹어, 씨벌 새끼야?
치킨이지.
날개 이거 먹으냐 개새끼야.
아니, 목은 한 개잖아.
라따르르르따님 5개 정말 교마왕. 23113님 5개 정말 교마왕.
너 목 뼈도 처먹냐?
민교야 그럼 광긴 쿠폰 100개로 받.
나 위가 강해.
그만큼 맛있다고?
<laughs> 그러니까
베어베어님 5개 정말 고마워.
뼈까지 맛있다고?
뼈까지 맛있어. 뼈의 맛을 모르는 거야.
민교야 근데 왜 호랑이 치킨이냐? 호랑이 맛이 나는 거냐?
먹고 힘이 나라고 호랑이 치킨 같은데.
아니, 범상치 않아서.
고운고춧가루님 5개 고마워. 김민교 맛있다면서 계속 하면서 안 먹게 정말 교마워.
뭐야, 히드밀리야? 이 새끼 punchline 뭐야?
홈프라이트랑 정말 교마워.
나 이거 진짜 맛있다니까? 난 진짜 팩트로만 말해.
박사장 웃음 vs 호랑이 치킨 뭐가 더 맛있나요 민교 형님?
진짜 맛있어. 전 진짜 진지하게 팩트로만 말합니다. 아,
범상치 않아 그냥.
피가 난다님 5개.
범상치 않아. 저 치킨 한 마리 혼자 못 먹습니다.
김맥송님 5개 정말 교마왕.
전 원래 다리 두 개, 날개 두 개 먹으면 나 배불러서 그만 먹는다.
60개보다는 피나치공 시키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마리를 더 집는다?
교마왕. 적게 되냐?
이놈 진짜다.
기운 들어가서 호랑이 치킨이래요.
진지하게 말할게요. 마요네즈 소스 두 개 시키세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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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맙, 소사.
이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존나 환상의 조합이라니까?
이게 핵심이야, 핵심. 아니 근데 양이 많은 것 같아. 왜냐면 건장한 체격의 성인 남자 둘이서 치킨 완치킨을 못한다?
나 원래 입이 짧은 타입이야. 입이 짧아서 저 혼자 먹으면 네 조각 먹고 안 먹을까봐 좀 잘 먹는 친구
하리님 5개 정말 교마왕. 치킨무도
와,
불렀습니다.
리뷰해주라고. 교님 5개 정말 교마왕.
와! 조금 남았네? 이따 먹어야지?
60개 시키려고 선언 하리나리에 드림표 5장.
안 돼! 내가 집에 싸갈 거야! 내가 집에 싸갈 거라고!
내 거야!
아니야!
커피가 난다님 5개 정말 교마왕.
놔! 내가 싸갈 거라고!
야 김민교 술 먹고 다음날 호랑이
내 건데 호랑이 치킨.
저리 가!
치킨 vs 포기하 호랑이 치킨 vs 호식이 2마리 치킨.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호랑이 치킨. 지금까지 제가 먹었던 치킨 중에 이런 혁명은 없네요. 아우, 배부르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야무지게 먹었다 진짜.
호랑이 치킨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엄핑핑페라님 5개 정말.
호랑이 기운으로 한 판 해볼까? 어우, 어우, 어우.
어우, 갱 간다. 어우, 어우, 우엉, 어웅, 어웅, 어우, 어웅, 어웅, 어웅. 호랑이가 이긴다. 호랑이다. 어웅. 호랑이 치킨. 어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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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웅,
Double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pentakill.
어웅, 어웅. 어.
숟가루님 5개.
범상치 않아서. 끝.